예, 물론 뭐 여지껏 여러 번, 여러 번 예, 불렀습니다만 현재 그 제도이사님 하고 계십니다. 예, HSQAF 고영님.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회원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회원 아이사님입니다. 예, 이따가 뭐 축사 뭐 이런 거 많이 하셔야 되니까 마음 준비 단단히 해주시고요. 예, 개회선언을 하겠습니다. 창립 기념식에 대한 개회선언 우리 본부장님께서 또 하셔야 되는데, 예.
제 41차 창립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웃음기 잠시 빼고 국민의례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감사합니다. 순국 선열 및 먼저 가신 선배 햄들을 위한 묵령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령 바로 이게 이제 잘못된 PTT의 장점입니다. 빨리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아,
아마추어 무선사 때 또 앉았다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마추어 무선사 신조를 하겠습니다. 예, 선수 입장하시고요. 잠깐만요. 본부장님께서 이렇게 선서증을 받아주십시오. 바쁘시죠? 도와주신다고 그래서 저러시는 거예요.
아마추어 무선사의 신조. 신조. 아마추어 무선사는 전파의 공공성을 존중한다. 존중한다. 아마추어 무선사는 우호적이다. 우호적이다. 아마추어 무선사는 국가와 사회를 위해 봉사한다. 봉사한다. 아마추어 무선사는 항상 연구심을 간직한다. 간직한다. 아마추어 무선사는 전기의 의협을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바로.
박수. 네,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DS3FYA 성명 정영만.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회원으로서 평소 남다른 열정으로 아마추어 무선의 발전과 활성화에 헌신하였으며 대전광역시 본부 부본부장으로서의 본부 화합과 발전을 위하여 열성을 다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3월 25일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이사장 DS2BPZ 홍순도 대도. 조금 이따 사진은 또 같이 찍겠습니다. 표창장 호출부 DS3BVE 성명 임병천 이하 같습니다.
됐습니까? 계속.
사진 찍으시고.
표창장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대전광역시본부 정회원 박윤석. 귀하는 평소 대전 전파 지역의 대전 충남 지역의 전파 방송 업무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며 특히 아마추어 무선국 이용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대전전파관리소장 이훈범 대도. 표창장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대전광역시본부 정회원 최웅열. 귀하는 평소 대전 충남 지역의 전파방송 업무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며 특히 아마추어 무선국 이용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대전전파관리소장 이훈범 대도.
예, 집집마다 마이크 황구님 입장해 주십시오.
감사패 르네상스 화랑 대표 강현구. 귀하께서는 1993년부터 30여 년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보살펴 주셔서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대전광역시본부가 꾸준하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근본 창립 제41주년을 맞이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앞날의 행운과 건강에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2023년 3월 25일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대전광역시본부 회원 일동.
우리 저기 본부장님 비롯하여 우리 여러 회원님들께서 뜻을 이렇게 깊은 뜻을 모아가지고 저한테 주신 이 펜을 제가 영광스럽게 평생 가지고 살겠습니다. 여기 다 담은 내용대로 우리 아주 사회에 공헌하시고 봉사하시는 단체에서 주신 큰 영광스러운 이 뜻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대전
DS3DKW 김지훈 귀하께서는 평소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 대전광역시 본부의 발전과 회원 저변 확대에 기여해 주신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25일 사단법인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 대전광역시 본부 본부장 최용석. 김재경. 표창장 DS3PVG 김재경 이와 같습니다.
맞습니다.
표창장 DS3QCV 이상훈 이와 같습니다. 나날이 발전하게 되는 것은 이제 회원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임원 몇 사람이 해서 되는 일은 아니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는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임원들이 잘못한 거 있거나 또 부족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면 시정하고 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연맹의 임원 선거가 있어서 제가 부이사장으로 또 그다음에 고철수 고모님이 또 이사로, 여기 김덕기 국장님도 이사로, 그다음에 신태식 국장님이 이사로 이렇게 대전본부에서 네 분이나 연맹 임원으로 이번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전본부가 또 충남 또 한국 아마추어계에 발전하는 그만큼 그 위상에 걸맞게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뒤에서 후원해 주시고 또 협조해 주시면 아마 대전이 정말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또 아마추어의 성지가 되는 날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전이 과학도시기도 하지만 아마추어 또 어떤 꿈과 희망이 있고 해서 서로 이 플랫폼에서 나오면 서로 도움이 되고 유익하고 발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대전광역시 본부가 되고 또 아마추어 무선연맹에 기여하는 본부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요즘 이제 100세 시대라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100세까지 운영도 하고 돈도 벌으셔야 되고 관광도 하셔야 되니까 아무튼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이사님 BS3EXTOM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한강 또 물 건너서 오셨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경기도에서 경기도에서.
이렇게 기념식 총회가 이렇게 허물 없이 진행되는 데는 전 처음 와봤어요. <laughs> 20년 동안 제가 대전본부에 함께 하고 있다가 2017년도에 그 행정구역을 찾아가지고 충남본부로 이전을 해서 갔지만은 저는 뭐 늘 대전부와 한 식구입니다. 공식적으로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을 대표하는 이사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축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겠지만은요. 대전본부의 41차 정기총회 그리고 창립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쭉 연혁을 한번 쭉 봤고 또 저도 그동안 대전본부에 몸담고 있으면서 계속 함께 왔지 않습니까? 특히나 또 이 건물에서는 30년 동안 희노애락이 다 묻어있는 그러한 이런 자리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정기총회를 이곳에서 치르게 된 것이 또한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또 최용석 HR3 OB 본부장님 그리고 임병천 부본부장님, 우리 정영만 부본부장님을 비롯해가지고 오늘 또 새롭게 선출되신 이어서 선출을 연임을 하시게 된 거죠. 우리 또 HR3 QBS, BS3DTT 강사님 또 재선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제41차 정기총회까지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땀과 또 열정과 관심이 다 모아져 가지고 오늘의 대전본부가 이렇게 탄생이 된 것이고 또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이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또 새로운 건물로 이전을 해가지고 더욱더 한틈 더 발돋움할 수 있는, 아까 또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더욱더 도약할 수 있는 대전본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창립 기념식 41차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HL3QF 고철수입니다. 연맹에서 지금 회원관리이사를 맡고 2년 동안 맡았는데 또 올해도 또 다시 한번 또 나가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재단 쪽으로 좀 붙으려고 그랬더니 재단 쪽은 좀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일반으로 좀 나가야 될 것 같고, 그래서 회원관리를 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41차 정기총회 창립식 또 이렇게 거대하게 이렇게 했는데 하여튼간 본부장님 또 부본부장님 임원들 감사님들 올해 또 수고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불법 주파수 그거는 용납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건 꼭 내가 잡을 거 다 잡아놨으니까 그거는 지금 전파관리소에다 얘기를 해놨습니다. 불법팀이 나오게끔 돼 있기 때문에 현장만 하면은 처리를 할 거고, 또 작년에는 우리 회원들 중에서 전국 회원들 중에서 허가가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몇 건 처리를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아마추어가 발전할 수 있게끔 다 같이 손잡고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가 우리 지금 사무실을 옮겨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좀 걱정입니다. 걱정도 스럽고 그러는데 하여튼 우리 후원금들도 좀 많이 내주시고 회원들도 많이 가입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대전본부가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